벌써 9월이 된 지 5일이 됐습니다. 올여름 내내 덥다, 너무 덥다, 폭염 이런 얘기만 계속 하고 들었던 것 같은데 올여름 왜 이렇게 더웠을까요? 그리고 비가 한번 오면 그냥 쏟아진다는 표현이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폭우가 내렸는데 이상기후와 어떤 연관이 있는 건지 최근 날씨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예, 부산대 대기환경과학과 하경자 교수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교수님 나와 계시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여름에 야, 올여름이 제일 더웠던 것 같다 이런 말씀 굉장히 많이 하시고요. 야, 지금도 이렇게 더울 수 있나? 왜 이렇게 끝까지 덥냐? 왜 이렇게 더웠을까요?
올해 이제 뭐 매년 이제 뭐 기록도 만들어지고 하는데요.
예, 예.
올여름에는 그 초여름부터 많이 더웠어요.
예, 예.
그리고 또 장마도 좀 늦게 시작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초여름부터 더위를 갖고 있었는데 또 장마가 뭐 한 일주일 정도 늦었지만 또 장마 비는 또 강렬했습니다. 뭐 홍수도 많이 내고요.
네네.
그리고 이제 또 이 북태평양 고기압이 이제 올라가다가 이제 그쯤에 또 태풍이 또 하나 관통을 했어요. 우리나라를, 한반도를.
음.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조금 식히는 듯 했지만 수증기는 계속 또 대기를 덮고 있었고요.
음.
그리고 또 이제 2차 장마라고 그래서 다시 또 이게 북태평양이 물러가면서 또 그냥 물러간 게 아니고 또 비를 또 만들어내고 이랬는데요. 어떻게 보면 그렇게 특별한 해는 아니에요.
아, 그래요?
그런데 초여름부터 더위가 있어가지고
음,
음.
또 지금까지 더위가 있어서 더위가 있는 기간이 길어지는 이런 특징이 보였고, 비도 이제 좀 천천히 이렇게 꾸준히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이제 몰아서 오는 이런 형태를 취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이제 더위가 또 급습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일반 이제 시민이 느끼기에는 굉장히 더운 또 한 해로 되지만 사실 뭐 그 아주 역대급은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네네.
그 얘기는 이제 뭐 비가 많이 와서 다른 해에 비해서 비와 태풍이 좀 식혀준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예, 그러니까 안 그래도 올여름 더위가 2018년보다는 덜했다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2018년도는 역대급이었습니다.
예.
왜냐하면 2018년도는 그 북쪽의 기단이 일본 같은 경우는 오츠크 기단 영향을 받았지만 우리 한반도는 대륙성 기단의 영향을 받았어요.
예. 음.
그래가지고 대륙성 영향은 특징이 뭐냐 하면 조금 더 건조하면서 더운 건데, 이게 이제 건조하다 보니까 이제 우리나라의 그 초반기의 여름철에 굉장히 건조하면서 굉장히 더운 그런 기온이 있었고요.
예.
반면 이제 일본은 그 오츠크 기단하고 이제 북태평양 기단이 계속 오츠크 기단이 너무 강해가지고 못 올라오고 계속 그 일본에 머물러서 일본에다가 이제 폭우를 쏟아냈는데 그때 엄청난 사망자를 냈습니다.
예, 예. 음. 예, 예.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로 이렇게 이제 쑥 올라왔는데 그러면서 그 이제 머물고 있다가 팍 올라오면서 우리나라에 엄청난 더위를 가지고 왔는데 그때 기록이 만들어졌죠.
음.
홍천에 41도라는 기록이 만들어지고 서울도 그때 만만하지 않았습니다.
아유.
39.6도입니다. 왜냐하면 그때 그 사례를 가지고 저희가 논문도 쓰고 그랬었거든요.
예.
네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이러한 상황이 이제 계속 그 우리가 벌어지면 어떡하나 걱정은 했지만 2019년부터는 조금 더 낫다가 다시 또 올해 이제 좀 더위가 많이 왔던 그런 해로 기록이
네네. 음.
음.
되고 있습니다.
어.
그때는 희한하게도 그 태풍이 동해를 지나면서 우리나라 쪽에 팬 현상처럼 산을 넘어서 오는 공기를 맞이하게 돼가지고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더웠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올해는 관통하는 바람에 수증기도 좀 내품고 물도 좀 떨어뜨리고 온도도 좀 낮추고 이렇게 지나갔죠. 그러니까 이제 이 상황이 태풍이 어떻게 오느냐 뭐 이런 상황하고
네.
네네.
굉장히 밀접하게 관련돼 있습니다. 네.
음.
근데 뭐 들으시면서 아니 난 더웠는데 이렇게 하지만 <laughs> 그 전체적으로 데이터를 충분히 고려한다면 2018년보다는 좀 덜했다.
네. 네네네네.
그런데 확실한 거는 비는 정말 많이 온 거잖아요.
그렇죠. 비는 많이 왔습니다.
어느 정도 많이 온 겁니까?
비는 지금 뭐 기록을 아마 뭐 2위 정도로 뭐 하지 않을까. 지금 완전히 이제 분석이 아직 안 끝나가지고 뭐 우리가 잘 알 수는 없지만 이제 강우 강도라는 것이 이제 2022년도에 엄청 강한 강우 강도가 있었어요.
2위. 와. 예, 예, 예.
141.6이라는 이제 서울 강수가 기록이 됐는데 그게 이제 시간당 강수입니다.
와. 예. 이야.
한 시간에 141이 왔지 않습니까?
와, 예.
근데 이제 올해는 그 정도는 아니었고요.
예.
그렇지만 또 올해도 뭐 100에 가까운 기록을 시간당 강수를 기록을 했는데요.
음.
아마 이러한 이제 강우 강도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시간당 강수량이 강한 것이 올 수 있는 그 뭐 확률이나 또 올 수 있는 가능성은 점점 강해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온난화가 일어나면 대기 중에 수증기를 많이 함유할 수 있는 능력이 커집니다. 그렇게 되면 또 수증기가 떨어져야 되니까 떨어질 때 이제 이게 쏟아질 수밖에 없고요.
예, 예.
이제 특히 이제 찬 공기, 더운 공기가 만나면 강한 상승 기류를 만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이제 더운 공기가 찬 공기를 깔고 올라가면서 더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번개도 만들어낼 수 있는 확률이 커지고 또 강우 강도도 커질 수 있습니다.
음.
예.
오.
아이.
그러한 상황이 조금 더 미래에는 많을 거다라는 것이 이제 저희 학계에서 보고 있는 겁니다.
음.
예, 예.
네. 아니 근데 최근에 또 비가 많이 내려 가지고 무슨 가을 장마 이런 말까지 나왔거든요. 그거는 또 왜 그렇습니까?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이 북태평양 기단이라는 것이 이제 점점 강해집니다. 이제 왜냐하면 북태평양 기단은 해수온이 높아서 그 수온에 대한 반응으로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점점 점점 높아질 것이기 때문에 아마 강해질 건데 이게 이제 올라갈 때 1차 장마입니다.
예. 음.
그러다가 이제 내려올 때 가을 장마입니다. 가을
음.
음.
장마까지는 아니고 뭐 2차 장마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요.
네.
여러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만 올라갈 때 이제 점점 점점 북쪽으로 북상하면서 점점 점점 전선을 올렸습니다.
예, 예.
장마 전선을.
음.
그러다가 이제 장마 전선 형태는 아니지만 북태평양 기단이 점점점 내려오면서 중간중간에 찬 공기가 만나면 그 지점에서 이제 강렬한 집중호우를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예, 예.
네.
근데 이게 이제 지금 많이 내려왔습니다만, 이 북태평양 기단의 그런 어떤 힘이 얼마나 강하냐, 그리고 얼마나 행동을 하느냐가, 우리 그 동아시아 3국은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음. 그럼 결국 북태평양 고기압이 계속 영향을 미치는다면 꽤 오랫동안 그 가을 더위까지 더위가 좀 지속되지 않을까 뭐 이런 예상할 수 있겠네요.
네. 네네.
어떻습니까?
그럼요. 북태평양 기단이 아직도 뭐 좀 내려왔습니다만 뭐 죽지는 않았기 때문에 언제나 활동하고 있는 거예요.
예.
북태평양 기단은 사실은 겨울에도 있고 여름에도 있고 봄에도 있고 다 있는데 지금 이제 여름에 더 강해지면서 이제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하게 되는데 상황이 지금으로 봐서는 뭐 조금 더 지속이 되지 않을까, 그 더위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네네.
그럼 올 가을도 덥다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네요.
원래 이제 가을이 이제 비가 적고 이제 맑은 우리 같으면 이제 비를 다 이제 그 먼지가 다 씻겨 내려가 가지고 맑은 하늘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이제 그런 맑은 하늘이 예전 같으면 그냥 맑은 하늘에 초점이 맞춰졌는데 이제 요즘에는 더우니까 맑아서 더운 게 이제 초점이 <laughs> 맞춰지는 거죠.
예, 예.
음.
예.
맑은 거는 좋은데 더 더워지니까 이제 그렇지만 또 여름처럼 습한 더위는 아닙니다.
네.
예, 예.
예, 좀 깔끔한 이제 더위가 올 텐데, 그것도 우리 입장에서는 생활하는 데는 힘들고 특히 야외 생활하는 분들에게는 힘든 요소이죠.
음. 음.
음.
그 가을 뭐 장마 얘기도 했지만 그 태풍이 또 몇 개 더 올라올 수 있다. 근데 다 이렇게 중국어로 일단 세 개 정도 뭐 간접적인 영향을 우리가 받긴 했습니다만 비가 많이 오는 정도였지 다 비켜갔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앞으로 몇 개 정도 올까요?
네, 이제, 네네, 참 아쉽게도 이제 그 태풍이 좀 강했습니다. 이제 중국의 그 태풍이 그 우리 이런 미디어에서 그 어떤 여성분이 이렇게 날아가는 사진을 우리가 이제 많은 사람들이 보고 저도 질문을 많이 받았습니다.
음.
이게 날아갈 정도냐 그러는데 태풍의 중심 주변에서, 그러니까 중심은 좀 눈이라 그래서 작지만 주변은 굉장히 강한데요.
예, 예.
그 강풍지대에 놓이게 되면 정말 날아갑니다. 그리고 이게 뭐 건물도 날아갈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자동차나 뭐 사람은 물론이고요.
음.
그래서 어쨌든 태풍이 일단 나오면 이제 태풍이 이제 경보로 나오면 이제 바깥 출입을 안 해야 되는데 뭐 어쩔 수 없이 해서 그런 걸 당했지만 이번 태풍 강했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런 강한 태풍이 많이 난다는 것이 이제 우리 미래 예측에서 많이 이제 우리가 분석을 해봤는데요. 다행히 이제 이게 이제 중국으로 많이 들어갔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이제 우리가 항상 중국으로 들어간다고 장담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북태평양 기단이 강하게 있기 때문에 이제 중국으로 들어가거든요.
음.
북태평양이 이제 막고 있는 거죠.
음.
이 고기압이.
예, 예.
근데 이제 이런 고기압이 어떠냐에 따라서 뭐 우리나라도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강한 태풍이 좀 많이 발생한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특징은 비를 좀 여러 영역으로, 그러니까 비가 내리는 태풍에 의한 비가 내리는 지역이 넓어진다. 그 두 가지가 이제 저희가 얻은 이제 연구 결과예요.
음.
예.
어.
지금 뭐 예.
그래서 이제 항상 조심해야죠. 네.
네네.
그러니까 이 모든 걸 뭐 이상기후, 기후변화, 기후위기라는 표현까지 쓰고 있는데 이게 다 지구온난화를 뭐 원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네, 이제 지구가 이제 더워지게 되면 해양은 계속 더워지고 대륙도 더워지는데 대륙이 더워지면 뭐 저기압이 생긴다든지 혹은 뭐 대기가 더워지면 생길 수 있는 거는 수증기를 이제 지표로부터 뺏어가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예, 예.
예.
지표가 계속 건조해지고, 그러니까 대륙에 있는 지표는 계속 건조해질 수밖에 없는 게 대기가 수증기를 뺏어가기 때문이거든요.
음. 예.
그런데 이제 해양 입장에서 볼 때는 해양은 물이 가득 찬다니까 계속 뺏어가도 계속 내보내는 거예요.
음.
네네.
그러다 보니까 해양 위의 수증기보다 대륙 위의 수증기가 훨씬 적으니까 비가 오기 시작을 하면 그게 이동하는 건데
음.
음.
수증기가 가파르게 이동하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홍수가 나고 집중호우가
네.
아하.
생기는 거죠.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예, 부산대 하경자 교수였습니다.